오늘도 교양 있는 현실주의자 교주의 뉴스 루틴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은 베조스 결혼식 경제 효과입니다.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조스와 로렌 산체스의 베니스 결혼식이 이탈리아에 십일억 달러 경제 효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베니스 연간 관광 수입의 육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삼 일간 진행된 결혼식 비용만 오천오백만 달러로 추정되며 빌 게이츠, 오프라 윈프리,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등 이백 명의 유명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베조스 결혼식 하나가 이천이십사 년 슈퍼볼보다 큰 경제 효과를 만들어냈다니 놀랍습니다. 흥미로운 건 베니스 시민들의 반발입니다. 베조스를 위한 공간은 없다. 베니스를 결혼식장으로 빌릴 수 있다면 세금을 더 내라는 시위 현수막이 걸렸거든요. 하지만 이탈리아 관광부는 논란을 벌이고 기회에 집중하자며 실리를 택했습니다. 부자들의 과시적 소비가 서민들에게는 생계수단이 되는 자본주의의 아이러니가 극명하게 드러난 사건입니다. 알아둘 표현은 reap a reward, 보상을 거두다, 결실을 얻다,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은 중국 에이아이 로봇의 학습 능력입니다. 중국 에이아이 로보틱스의 알파보트가 마카오 기술 컨퍼런스에서 인간과 주사위 게임을 했습니다. 이 로봇은 단 오에서 십 분의 학습만으로 게임 규칙을 이해하고 상대방과 경쟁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심지어 상대가 이기면 엄지척까지 해줍니다. 알파봇은 현재 동펑류저우 자동차 공장에서 재료 적재, 카트 견인, 앞유리 라벨 부착 등의 업무를 수행 중입니다. 모든 가정에 로봇 하나씩이라는 에이아이 로보틱스의 꿈이 생각보다 빨리 현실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로봇은 정해진 프로그램대로만 움직였는데 이제는 말로 지시하면 환경을 이해하고 스스로 학습하는 수준입니다. 가격도 오 년 내 중산층이 살 수 있는 엔트리 레벨 자동차 수준으로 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팔천만 대의 인간형 로봇이 가정에 보급될 것이라는 모건 스탠리의 전망이 허황된 얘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차 한 대 값으로 이십사 시간 가사도우미를 고용할 수 있다면 과연 누가 거부할 수 있을까요? 알아둘 표현은 jump into action, 즉시 행동에 나서다, 바로 실행하다, 기억해두세요. 일 분 만에 투자 시사 영어 한 큐에 교주의 출근 전 일 분 글로벌 뉴스 루틴, 내일 아침에도 만나요.